다윗은요, 또 뭐냐면요, 이제는 열방을 상대할 뿐만 아니라 여기 이스라엘 병사들, 사울왕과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서 한 일침을 가고 있는 겁니다. 이스라엘과 사울왕 군대를 향해서, 그들을 향해서 뭐냐면 한 방 때리는 겁니다. 한 펀치 날리는 겁니다. 정신 차리라는 겁니다. 자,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47절 시작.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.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. 아멘. 보십시오. 여호와의 구원하심은 이 블레셋의 칼, 블레셋의 창, 이 골리앗의 이런 것들이 아니라는 겁니다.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구원하심은 땅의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로 우리가 또 어떤 권력도 아니고 돈도 아니고 오직